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일평생 어, 시계를 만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시계를 만드는 사람이 그의 아들이 성인이 되는 어느 날 그의 생일 선물로 어, 특별한 시계를 만들어서 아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아들이 그 선물을 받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랐어요. 시계가 너무 독특했기 때문에 깜짝 놀랐는데 시침은 어, 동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분침은 은으로 만들어져 있고, 초침은 금으로 만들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어, 아, 아빠, 왜 초침은 금으로 만드셨어요? 아버지가 대답을 했어요. 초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지 초를 아끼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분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겠니? 이제 너도 성인이 되었으니 일 초의 시간까지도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거라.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즉, 시간의 소중함을 말씀해 주심과 함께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 하더라도 내가 쓴 시간에 대해서 내 스스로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교훈을 아들에게 한 것이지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면 그 세 가지는 황금, 소금, 그리고 지금이라는 시간일 것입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어, 황금과 소금이 중요한 줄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물질과 소금은 가장 이 세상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어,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이라는 이 시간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이라는 현재의 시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지금이라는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사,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이라는 이 소중한 금을 어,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 모두의 미래는 매우 불확실하고 그리고 암울해지는 그러한 어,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뭘 상상을 해보시냐면 빈 유리병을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유리병이 있습니다. 네 가지 또 재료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큰 돌과 작은 돌과 모래와 물이 있어요. 자, 이것 중에 무엇을 가장 먼저 넣어야 이것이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돌을 가장 먼저 넣어야 그 다음에 작은 돌을 넣고 그 틈 사이에다가 작은 돌을 껴 넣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겠어요? 당연히 모래를 넣는 거예요. 뭐, 모래. 물은 맨 마지막입니다. 모래를 넣어서 그 틈 사이를 또 다 메꾸는 거예요. 뭐 물론 물과 모래는 순서가 바뀌어도 아무 상관이 사실은 없습니다. 큰 돌을 넣고 그 다음에 작은 돌을 넣고 그 다음에 모래와 물을 넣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꽉 채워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물이나 모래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작은 돌을 넣고 그 다음에 큰 돌을 넣는다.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제대로 다 넣을 수가 없어요. 특히 큰 돌은 큰 돌 한 서너 개가 있었다라면 그 중에 서너 개를 다 넣지 못하고 아마 한두 개밖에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어쩌면 모래나 물, 작은 돌을 많이 넣다 보면 큰 돌은 하나도 넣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한 그것과 관련해서 이런 말이 있어요. 만약 당신이 큰 돌을 먼저 넣지 않는다면 영원히 큰 돌을 넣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잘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큰 돌이 너무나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 큰 돌을 반드시 먼저 넣고 시작해야 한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렇게 비유를 한 겁니다. 이 큰 돌만큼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인생이라는 그 유리병 안에다가 가장 먼저 넣고 시작해야 우리의 인생이 낭비되거나 허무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우리 인생은 이 큰 돌을 먼저 넣고 시작해야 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왜 그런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살펴볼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것이 큰 돌, 작은 돌, 그리고 모래와 물. 이 순서로 넣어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큰 돌과 작은 돌과 모래와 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순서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돌을 먼저 넣지 않으면 이후에 큰 돌을 넣을 공간이 심각하게 부족하게 되죠. 자, 여기에서 큰 돌과 작은 돌과 그리고 모래와 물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큰 돌이 무엇을 비유하느냐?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만을 열망하는 것, 그리고 예배, 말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이것이 바로 큰 돌이 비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먼저 채워 넣어야 할 큰 돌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돌이 무엇이냐? 작은 돌은 가족과 그리고 친한 친구들과 그리고 공부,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렇겠죠. 공부, 어, 그러한 것들이 작은 돌과 같은 것들이에요. 어른들로 말하자면 직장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작은 돌이에요. 이러한 작은 돌들도 당연히 잘 우리가 차곡차곡 쌓아 놓을 수 있어야 되지요. 자, 그 다음에 모래가 무, 무엇을 의미하느냐? 모래는 어, 우리의 어떤 취미 생활이나 휴식입니다. 여러분, 취미 생활과 휴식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휴식을 하지 않는 사람, 열심히 달려만 가는 사람은 금방 지쳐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휴식도 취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하다라고 지금 자꾸 강조하고 있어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순서예요, 순서. 큰 돌, 작은 돌, 그 다음에 모래, 그리고 물인 거예요. 자, 이 물은, 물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즐기는 것들이 있죠. 즐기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줄이면 줄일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하면 조금 할수록 좋은 것들이에요. 그게 무엇이 있겠어요? 당연히 스마트폰 또는 인터넷, 게임이라든지 웹툰이라든지 뭐, 어, 유튜브라든지 이러한 것은 우리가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 안 할 수는 없잖아요. 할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줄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뭐 인터넷도 마찬가지이고요. 아까 말했듯이 모래와 물을 먼저 집어넣고 작은 돌 넣고 그 다음에 큰 돌을 넣으려고 하면 큰 돌을 넣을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더 심각한 경우는 뭐냐면 모래와 물을 그 유리병 안에다가 가득 채워 넣는 거예요. 모래와 물을 가득 채워 넣다 보면 작은 돌과 큰 돌을 넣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나마 조금 성실한 사람들은 작은 돌까지는 어떻게 해서든지 넣어요. 가족과 친구와 공부까지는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해서 꾸역꾸역 해서 집어넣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뭘 정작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큰 돌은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떤 현상들이 벌어집니까? 오늘날의 청소년들이 어떤 일들이 벌어져요? 성인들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예배 시간을 빼는 거예요. 그 큰 돌을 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 빼고 성경 공부 빼고 교회 모임 시간 빼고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 수련회 시간 빼고 뺄 수 있는 시간들은 큰 돌에 해당하는 뺄 수 있는 모든 시간들을 조금씩 조금씩 빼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경 읽는 시간 빼내는 거예요.
뭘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요? 모래와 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큰 돌은 제쳐놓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는 어떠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제의 하루, 그제의 하루, 삼 일 전의 하루는 어땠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그 유리병 안에 큰 돌부터 채워졌는지 다른 것으로 채워졌는지 그걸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잘 알고 있듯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썼느냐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그 책임을 묻습니다. 달란트 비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의 비유가 있는데 이것은 물질을 어떻게 썼느냐에 대한 하나님의 질문일 뿐만 아니라 시간을 어떻게 썼느냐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일 수도 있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물질을 잘 활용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을, 시간을 잘 활용했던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던 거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물질을 잘못 사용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을 허비해버린 거예요. 그 시간을 허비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이 말씀을 나누기 위한 설명 부분이었어요. 왜 우리가 이 말씀을 더 깊이 의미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냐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이 말은 단순히 시간을 규모 있게 잘 활용해라 라는 의미가 아닌 거예요. 시간을 규모 있게 잘 사용해라 이런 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진리요 우리의 삶의 유일한 기준인 성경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을 신약 성경이 처음 써질 때의 언어인 헬라어로 보면 세월과 아끼라 라는 이 말이 아주 독특한 의미로 쓰여져 있습니다. 아끼라 라는 말의 헬라어 뜻은 무엇이냐면 도로 사라, 구속하라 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의미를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시간을 도로 사라, 시간을 구원하라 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세월을 도로 사라, 세월을 구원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금 위기 가운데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세월이 지금 위기 가운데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도로 사라는 거예요. 값을 주고 그것을 다시 사라는 거예요. 더 적극적인 의미로 그 시간을, 그 세월을 구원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우리가 지금 시간을 굉장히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금 낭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다시 사라는 겁니다. 그 시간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가운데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그 세월을 구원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모든 사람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큰 돌을 먼저 넣고 살아가야 하는데, 그 큰 돌은 항상 남는 시간에 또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한 다음에 그 큰 돌을 집어 넣으려고 하니까 그 인생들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인생들이 다 깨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허비되고 낭비되어진 그 시간들을 도로 사서 구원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엉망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 시간을 다시 값을 주고 그 시간을 구원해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세월에 해당하는 헬라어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는 중요한 시기를 의미합니다. 세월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는 아주 중요한 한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걸 놓치지 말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로 주신 어떤 시간, 그 시간을 값을 주고 우리가 너무 많이 낭비했기 때문에 값을 주고 사서 구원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펼치시고자 하시는 그러한 뜻과 계획이 지금 너무나도 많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사라는 거예요. 나를 희생해서 그 시간을 다시 사라는 거예요. 그 시간을 다시 구원해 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세월을 아끼라 라는 이 말의 진정한 뜻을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시간을 값을 지불하고 구원해 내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그 어그러진 시간들, 엉망이 되어져 버린 시간들, 그저 흘려버린 시간들, 순서가 뒤바뀌어진, 그 우선순위가 뒤바뀌어진 그 시간들을 값을 지불하고 구원해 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값을 지불해서라도, 나를 희생해서라도 반드시 구원해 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좀 더 쉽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큰 돌로 비유했던 아까 하나님의 사랑, 예배, 말씀, 믿음과 신앙, 이러한 것들이 요즘 학생들과 청년들과 성인들의 삶의 중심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거 여러분 느끼고 있나요? 오늘날의 청소년들과 청년들과 성인들, 특히 신앙의 사람들조차도 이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큰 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는 이러한 것들이 삶의 중심에서 점점 점점 밀려나고 있는데, 그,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그 큰 돌을 다시 사서 구원해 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큰 돌이, 그 큰 돌들이 유리병 밖으로 밖으로, 인생들 밖으로 밖으로 자꾸 밀려나가고 있는 거예요. 요즘 청소년들의 삶 속에서, 요즘 성인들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리고 예배가 생명이 되어지는, 말씀이 유일한 기준이 되어지는 믿음과 신앙은 변두리로 밀려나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상황 속에서 그 큰 돌들을 값을 주고 구원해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변두리로 밀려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예배와 진리의 말씀과 신앙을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으로 가지고 와야 돼요. 무엇을 해서라도요? 값을 지불하고, 값을 지불하고라도, 황금이라도 내가 내어놓더라도, 내 인생 전부를 걸고라도 그것을 다시 사서 그 큰 돌들을 내 삶 중심으로 모셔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큰 돌을 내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그래야 될까요? 그 큰 돌을 왜 우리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야 될까요? 변두리로 밀려난 그 큰 돌들을 왜 우리의 삶 중심으로 끌어와야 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인생 자체, 인생 전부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큰 돌들로 먼저 채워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에 보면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다른 데 달려있지 않아요. 먹고 입고 즐기는 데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생명의 원천은 주께 있어요. 그 큰 돌을 제외해 놓고 작은 돌과 모래와 물들로만 가득 찬 그 유리병, 그 인생으로 어떻게 우리가 진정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은 그 큰 돌은 제외해놓고 하나님은 제외해놓고 하나님 한 분만을 열망하며 사랑하는 그러한 부분들은 제외해놓고 인생의 유일한 기준인 말씀의 기준들은 제외해놓고 믿음과 신앙은 좀 저 변두리에 치워놓고 작은 돌과 모래와 물들로만 가득 찬 인생으로 생명을 얻으려고 하는 무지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그 큰 돌들을 먼저 채워 넣어야 하느냐? 최우선적으로 그 큰 돌들을 먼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자리에 채워 넣어야 하느냐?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만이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생명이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고 우리의 삶의 기준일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라고요. 그런데 이 큰 돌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심에 놓지 않고 어떻게 생명을 누릴 수 있겠느냐고요. 더 적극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하라. 뭐 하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하라고요? 살기 위하여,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하라. 그리고 바로 삼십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내 생명이요. 하나님은 내 생명이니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큰 돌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먼저 작은 돌이나 모래와 물은 나중에 채워도 됩니다. 그런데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먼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생명 다하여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을 최우선적으로 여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안 되면 다른 어떤 것들로 채워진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망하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왜냐? 생명을 선택하지 않았잖아요. 생명을 선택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인생 가운데에 삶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그 인생들 가운데에 맺혀질 수 있겠습니까? 절대 맺혀질 수가 없어요. 성경의 진리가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우선 큰 돌부터 채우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채워 나가면 되는데 큰 돌을 채우지 않고 다른 것들로 먼저 채우려고 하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요. 세상 사람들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성도들 가운데도 그런 성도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먼저 큰 돌을 채워놓고 작은 돌 모래 물을 채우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큰 돌은 온데간데 없고 작은 돌 모래 물로 채우기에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이 낭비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낭비된 세월을 값을 지불하고서라도 구원해 내라고 말씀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낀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 했죠? 다시 한번 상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시간을 값을 지불하고 구원해 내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또 세월을 아껴야 하느냐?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뒷부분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 하니까? 때가 악하니까. 때가 너무나 악한 거예요. 때가 악하기 때문에 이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왜요? 이 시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만을 사랑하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유일한 기준 삼도록 그대로 그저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왜요? 이 시대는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사탄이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을 보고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한 기준 삼고 살아가는 것을 사탄이 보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악하기 때문에, 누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요? 사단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앙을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 시대가요. 왜요? 이 시대는 너무나 악한 시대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가로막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그 많은 것들로 큰 돌들을 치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하게 만드는 거예요? 작은 돌과 모래와 물로 가득 찬 인생으로 만들어서 그것으로 풍요함을 누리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것으로 만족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적당히 교회 다니면서 작은 돌로 채우는 겁니다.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서 많은 재물을 얻고 그야말로 행복한 삶을 산다라고 착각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큰 돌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교회 다니고 있으니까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인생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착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인생에 있어서 큰 돌은 없는데 작은 돌로만 채워져 있는데 그것으로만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더 비참한 인생은 뭔지 아세요? 그 작은 돌조차도 없어요. 모래와 물로만 가득 찬 인생. 그저 자기 즐기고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것들로만 살, 사는 거예요. 핸드폰 보는 것으로 낙을 삼고요. 게임하는 것으로, 도박하는 것으로 낙을 삼는 그런 사람들, 그건 정말로 비참한 인생들이겠죠.
물과 모래로만 채워진 인생 정말로 비참한 인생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작은 돌로 채워진 사람들 비참하지 않나요? 역시 비참하죠. 역시 비참합니다. 왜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날 우리에게 있는 시대 정신은 어떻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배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역시 시대 상황이에요. 시대 정신입니다. 사상이에요, 사상. 정치색도 우리가 하나님께로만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위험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외에 마음을 다해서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돼요. 그게 바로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그게 값을 지불하고라도 그 세월을, 그 시간을 구원해내라라고만 하는 말씀인 거예요. 희생해야 돼요. 희생해야 됩니다. 값을 지불해야 돼요. 그러면 그 안에 진짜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큰 돌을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가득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작은 돌, 모래는 채워 넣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물로 비유한 스마트폰이나 게임이나 에스엔에스, 웹툰 같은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큰 돌을 채워놓고 난 다음에 해도 괜찮고요. 물로 비유한 이 스마트폰이나 게임, 에스엔에스, 웹툰, 유튜브 이러한 것들은 애써서 하지 않으려고 오히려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아, 채워 넣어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최대한 안 집어넣도록 애써야 돼요. 왜냐하면 그건 어쩔 수 없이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핸드폰 우리가 사용하잖아요. 전화 통화도 하고 에스엔에스 요즘 소통하는 데 있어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그것은 최대한 안 하도록 노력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세월을 값을 주고라도 구원해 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중심에 그 큰 돌들로 채워지도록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명 다해서 사랑하고 삶의 예배가 습관처럼 드려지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